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바르바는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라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오늘도 수요 기도회로 오신 모든 분들께 또 주님의 위로와 또 평강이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사람들은 보통 큰 것을 좋아하죠. 그래서 높은 화려한 빌딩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지면서 이렇게 부러워하고요. 또 올림픽에서 메달도 뭐 동메달, 은메달도 좋지만 역시 금메달을 최고로 높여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크고 화려한 것, 그런 것들을 주목하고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어떠합니까? 바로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뭐 숫자나 뭐 크기, 뭐 화려함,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 한 명을 통해서 놀란 기적을 모든 세대마다 이뤄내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이제 엘리사의 기적을 이렇게 쭉 소개해주고 있는 성경입니다. 엘리사가 누구입니까? 본래 소를 가지고 그렇게 농사를 지었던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스승 엘리야를 통해서 그의 삶이 이제 변화되기 시작되었죠. 그에 관한 많은 기적과 역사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인상적인 것이 이제 스승 엘리야가 승천할 때에 스승님의 영감의 갑절을 내게 주시옵소서라고 간청했던 그런 장면도 우리에게 아주 인상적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스승 엘리야보다 훨씬 많은 기적과 이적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왕기하 오 장에는요, 그의 많은 기적들이 있지만 나아만이라는 장군을 치유하는 모습을 아주 자세히 그렇게 기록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아만은 어떤 사람이라고 오늘 성경에서 소개해주고 있습니까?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일 절의 말씀, 오 장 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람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네. 나아만은요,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째로는 큰 용사였더라라고 그렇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전쟁에서 혁혁한 공로를 세웠던 장군이 아니었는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바로 소개되는 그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나병 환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외적으로는 큰 칭찬을 받고 명예를 얻고 수많은 재물을 얻었겠지만 내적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남이 알지 못하는 큰 아픔, 이 나병이라는 병을 가지고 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유명한 배우이자 개그맨 찰리 채플린은 생전에 이런 말을 남겼다라고 합니다. 인생은 멀리서 볼 때는 희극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라고 말을 했다라고 해요. 왜 그렇습니까? 알게 모르게 모든 사람이 인생의 아픔과 또 상처를 경험하고 피할 수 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남을 웃기게 해줬고 기쁨을 줬던 그런 찰리 채플린도 자신의 삶이 멀리서 볼 때야 희극이지 가까이서 보면 자신도 아픔과 그런 상처가 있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오늘 나아만 장군은 남이 볼 적에는 그야말로 화려하고 멋진 최고의 인생이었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나아만 장군을 칭찬하고 우러러보며 아마 존경하고 부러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 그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예, 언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불안정한 삶, 그런 불투명한 삶을 남모르게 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그에게 오늘 놀라운 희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어떤 소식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믿는 그 이스라엘 땅에 가면 한 선지자가 있을 터인데 그를 통해서 지금 앓고 있는 나병도 치유받을 것이라는 놀라운 소식을 나아만 장군이 듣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삼 절의 말씀 함께 삼 절 읽겠습니다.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바로 나아만의 아내 그리고 그 여종을 통해서 바로 이 놀라운 믿기 힘든 어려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땅에 가면 선지자가 있을 터인데 그에게 가서 기도하면 분명히 나병도 고침을 받게 될 것이라는 그런 놀라운 희소식을 나아만 장군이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만약에 이런 입장이라면 내가 아픈데 어떤 어려움이 있는데 누군가가 이런 소식을 전해준다면 얼마나 기쁘고 환영하고 빨리 달려나가겠습니까? 분명히 기뻐서 바로 뛰쳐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소식을 나아만에게 알려준 사람이 누구입니까? 어린 여종이라고 소개하고 있고요. 성경을 더 자세히 보게 되어지면은 이제 전쟁통에서 끌려온 노예였다라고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신경 쓸 필요도 없고 뭐 알 필요도 없고 존중할 필요도 없는 한 여종이 그렇게 그런 말을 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이 희소식을 듣고 어, 그 여인의 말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자존심을 전혀 부르지, 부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 부분에서 왜 하나님께서 나아만에게 치유를 허락하셨는가? 왜 그가 이런 놀라운 은혜를 그 시대에 특별히 받게 되었는가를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바로 나아만은 작은 것에 주목하고 마음이 낮은 humble, 겸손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후에 엘리사는 나아만을 이제 만나게 되어지는데요. 그 직접 만나주지를 않게 되어집니다. 나아만이 군대와 또 재물을 이끌고 그렇게 이스라엘 땅 엘리사를 찾아갔지만 엘리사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사환을 보내서 당신 요단강 가서 일곱 번 몸 씻으십시오 라는 명령만을 듣게 되어집니다. 보통의 사람들이 이런 환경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옆에 있는 그 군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엘리사의 집을 멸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나아만도 인간인지라 순간 화를 내고 분노하기도 했지만 그는 그래도 전쟁을 했다거나 엘리사를 위협했다거나 그 사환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군대를 다시 추스려서 자기가 있었던 아람으로 돌아가려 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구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시작. 나아만이 이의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병거가 무엇입니까? 예, 전쟁 때 쓰는 철 마차를 뜻합니다. 당시로는 최고의 군대들만이 가지고 있었던 전쟁 무기였습니다. 이 병거 한 대만 있어도 웬만한 군사 수십 명은 그 당시에 제압하고 죽일 수 있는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아만은 이 병거와 군병들을 가지고도 그 엘리사와 엘리사의 사환을 죽이지 않고 조용히 돌아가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결코 다른 사람을 함부로 무시하거나 홀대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여종의 말을 경청했고 때로는 무시받는 상황 속에서도 자기의 권력을 과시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도 순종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왜 엘리사라는 사람을 통해서 군대 장관 나아만을 치유해 주셨을까요? 또 그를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하며 또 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큰 것에 주목을 합니다. 크고 크게 잘 되고 크게 형통한 것에 모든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삶 속에 있는 작은 기적을 놓치고 마는 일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나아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늘 작은 것을 무시하거나 홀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어린 여종의 말을 경청해서 먼 이스라엘 땅까지 가게 되어졌고, 또 막상 자신을 무시하는 듯한 엘리사와 그 사환을 보고도 멸시할 수 있었지만, 멸할 수 있었지만 조용히 군대와 함께 돌아가는 그런 온유한 모습이 오늘 성경 속에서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사람들의 삶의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끊임없이 주변에 돕는 사람, 좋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경 본문의 십삼 절 말씀, 우리 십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행하지 <clears throat> 하물며 당신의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까 하니. 이제 나아만 장군 곁에 있는 종들이 나아만 장군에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아버지여, 만약 선지자가 큰 일을 하라고 했다라면 당신이 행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물며 요단강의 물을 씻는 이 작은 일을 하지 못하겠습니까? 라고 이제 나아만 장군에게 종들이 그렇게 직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로서는 어떤 그 낮은 종이, 노예가 장군에게 그런 조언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은 뭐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예, 현대인들의 굉장한 고민, 예, 스트레스가 무엇일까요? 예, 업무 스트레스가 아니라고 합니다. 예, 직장 상사, 또 동료, 예, 선후배 간의 마찰이 굉장한 스트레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남과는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나 매일 만나는 동료, 예, 상사가 굉장한 그 스트레스의 이유라고 손꼽힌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오늘 이 종들도 직언을 했기 때문에, 조언을 했기 때문에 나아만 장군으로부터 큰 화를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너무나 지금 화가 난 섭섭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종들은 지혜롭게 자신을 낮추면서 나아만 장군에게 귀중한 말을 해 주었습니다. 선지자의 말을 들으십시오. 작은 일에 순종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조언을 해 주었던 것입니다. 한 사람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두 사람의 친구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배울 것이 많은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를 보면 삶의 귀중한 지혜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왼편의 친구는 어떠했습니까? 배울 것이 없어 보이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했습니까? 그 왼편의 친구를 보면서도 나는 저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라고 배우며 셋이 동행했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제 타산지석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이 마음을 낮추고 마음을 열고 귀하게 여길 때, 또 겸손히 살아갈 때 늘 배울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나아만 장군은 그야말로 마음이 낮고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는 자신에게 해줄 좋은 조언을 해줄 사람들이 곳곳에 많이 있었습니다. 왕을 비롯해서 많은 인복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높은 자리의 사람이었지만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기는, 작은 것에 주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서 명령하신 내용은 아주 간단한 것이었습니다. 큰 일이 아니었습니다. 옆에 있는 요단강 물에 가서 그 몸을 일곱 번 씻으라. 그리하면 너의 병이 고침 받을 것이라는 말씀이셨습니다. 나아만 장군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것은 너무나 하찮고 우스운 가벼운 명령이었습니다. 나아만에게 나병은 어떤 것입니까? 일평생 자신의 삶을 짓누르고 무겁게 했던 너무나 견디기 힘든 문제였습니다. 어떤 의원을 찾아가고 모든 방법을 동원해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치명적인 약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한 그의 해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요단강으로 가서 그 몸을 일곱 번 씻으면 깨끗이 치유함을 받을 것이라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나아만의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나 하찮고 우습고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고집을 꺾고 군복을 벗고 화려한 옷을 벗어던지고 여섯 번이 아닌 일곱 번 몸을 씻었다라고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단강의 물은 어떠할까요? 저는 직접 가보지는 않았지만 영상을 통해서 보니까 생각보다는 별로 깨끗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왠지 요단강 하면 뭔가 신령하고 영적일 것 같았는데 제가 본 영상의 그 물은 좀 지저분하고 전혀 그렇게 멋있어 보이진 않았습니다. 아마 당시에도 그랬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장군 나아만이 들어가기에는 아마도 더럽고 또 좁은 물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어떻게 순종했습니까? 종들의 말을 듣고 마음을 고쳐서 엘리사의 말대로 여섯 번 아닌 일곱 번 몸을 씻었습니다. 분명 그 자리에 종들이 자신을 지켜보고 있었겠지만 엘리사는 그래, 그래도 한번 해보자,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이라니 노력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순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깨끗이 나음을 입게 되어졌죠. 우리 본문의 십사 절 말씀 십사 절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나아만 장군이 작은 것에 주목하고 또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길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에 기이하게 놀랍게 인도해 주시고 또 역사해 주신 것입니다.
예, 오늘을 사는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너무 큰 것만을 바라면 인생의 작은 것을, 귀중한 것을 놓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되려 기적의 시작은 작은 일에 주목할 때, 또 작은 것에 충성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작은 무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나사렛이라는 소외된 지역, 작은 마을로 또 가셨고요. 또 갈릴리라는 아주 낮은 저 지역에 가셔서 사람들과 함께 주셨습니다. 당시 유명인이나 뭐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한 것이 아니라 외롭고 또 스스로 죄인임을 인정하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격의 없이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낮고 천한 십자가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들은 무엇에 집중해야 될까요? 예, 물론 비전은, 꿈은 크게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내게 주어진 하루, 또 내 곁에 있는 작은 사람, 또 내가 해야 되는 귀중한 일들을 내가 소중히 여길 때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말씀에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습니다. 결코 하나님께서는 큰 것만을 기대하라, 예, 큰 것만을 바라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작은 일에 정직하고 또 성실하게 행할 때, 또 충성되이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일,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보냈지요. 여러 과일들을 이렇게 강대상에 진열했는데요. 굉장히 감동이 되고 감사가 나왔습니다. 정말 목사님 말씀처럼 우리가 나누고 감사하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큰 것만을 바라며 살 때 작은 기쁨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정답을 주셨지만 우리가 해결의 실마리를 놓쳐버리며 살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주어진 하루, 또 예배, 서로를 귀하게 여기며 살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를 통해서 기적을 드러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몇 번이나 받았을까요? 예레미야는 항상 원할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그렇게 들었을까요? 예레미야 사십이 장에 보면 예레미야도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을 받기 위해서 열흘 동안 고통받고 신음하며 인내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요, 일평생 하나님을 뭐 원하고 만나고 싶을 때 만난 것이 아니라 열 번 내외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고 만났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들은 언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하심을 누릴 수가 있습니까? 평소의 삶에서 예, 작은 것을 귀히 여기고 성실히 살아갈 때, 또한 내게 주신 사명을 귀하게 여기며 살 때, 그것이 곧 하나님의 주신 복이요 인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 엘리사를 보지 못했습니다. 사환 종의 명령만 전해 들었습니다. 그러나 일곱 번 물에 들어가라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했더니 그를 괴롭게 했던 나병이 치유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엘리사를 만나서 이제 하나님을 섬기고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믿음을 확증받게 되어졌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고 또 매일매일 감사하며 성실히 살 때 바로 나의 헌신과 기도와 수고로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은혜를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성실하심을 기대하고 또 주님을 사모하고 또 주신 것에 만족하고 또 그렇게 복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